네, 안녕하세요. 짐벌인간 레드미라쥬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비기너 분들을 위한 올바른 유튜브 조명 활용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정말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해 조명을 구매해야 되는데 이때 너무나도 많은 고민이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조명을 구매해야 하는지, 그 다음 조명을 몇 개를 구매해야 할지, 그 다음 이 조명을 어떻게 세팅을 해야 할지 여러분들은 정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마지막에는 분명 원하는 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제 앞에는 룩스패드 K63H 두 등이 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빛이 부드럽고 눈부심이 적으며 전작보다 광량이 더욱 강력해진 차세대 유튜브 조명이에요. 제가 왜 이 조명을 두 등을 사용하고 지금 영상처럼 조명을 배치했는지 이 모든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조명 몇 개를 구매해야 되냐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수학처럼 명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개수대로 조명을 구매하시면 되는 건데 기준이란 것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탠다드, 평균이란 것은 존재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 최소 두 등부터 조명을 시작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한 등만 조명을 사용한다면은 지금 영상처럼 얼굴에 그림자가 질 수 있습니다. 물론 조명을 정면에 두고 빛을 조사한다면 그림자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은 조명을 사용하는 그 이유가 조금은 퇴색되게 됩니다. 조명을 한 등으로 사용하는 것, 그리고 양쪽 45도 각도에서 두 개로 빛을 조사하는 것, 명확한 차이가 나요. 지금 영상은 조명을 한 등으로 조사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이 양쪽 45도 각도에서 조명을 조사한 거예요. 어때요? 후자가 훨씬 더 마음에 드실 겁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LED라는 빛 자체가 굉장히 직진성을 띠는 빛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얼굴은 평면이 아니에요. 눈, 코, 입 앞으로 튀어나오고 들어간 굴곡이 있습니다. 그런데 조명을 정면에 한 등만 조사한다면 LED의 직진성 때문에 얼굴이 굉장히 평면으로 나오게 됩니다. 입체적인 느낌이 사라지는 거죠. 하지만 양쪽 45도에서 빛을 조사한다면 한쪽, 한쪽 빛이 더욱더 골고루 얼굴에 조사가 되기 때문에 입체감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영상을 굉장히 스탠다드하고 평균 이상으로 촬영하고 싶은 분들께 조명은 최소한 한 등이 아닌 두 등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두 번째, 조명의 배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는 룩스패드 K63H 두 등이 45도 각도에서 위에서 아래로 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조명을 구매해서 내 눈높이 앞에서 바로 빛을 조사해요. 지금 영상이 여러분의 눈높이에서 룩스패드 두 등을 조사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이 위에서 아래로 빛을 조사한 거예요. 정면에서 룩스패드를 조사한 것보다 위에서 아래로 룩스패드를 조사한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자, 그럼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런 인공적인 조명이 아니라 자연에서 가장 자연스럽게 그리고 또 일상적으로 맞이하는 조명이 뭘까요? 바로 태양이죠. 그런데 태양이 어디에 있나요? 우리 머리 위에 있습니다. 항상 몇천 년, 몇만 년 전부터 인간에게 가장 익숙한 조명인 태양은 우리 머리 위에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인식을 하는 겁니다. 빛이 위에서 조사되는 게 훨씬 더 포근하고 그리고 익숙하다고 이미 우리 인간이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빛을 정면에서 조사하는 것보다 위에서 아래로 빛을 조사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누가 봐도 스탠다드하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단적인 예로 우리 공포영화 같은 거 보세요. 또는 옛날 전설의 고향. 빛이 위에서 오나요? 보통 아래에서 오죠. 네, 귀신들 보면은 빛이 아래에서, 그것도 초록색이나 파랑색, 빨간색으로 빛을 조사합니다. 그 이유가 우선은 인간 자체가 또는 자연에서 빛이 아래에서 조사가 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익숙하지 않다는 겁니다. 또 하나, 백색이 아닌 파랑색, 빨간색, 초록색으로 아래에서 위로 빛이 조사될 경우가 거의 없는 거죠. 우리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와 같은 빛의 공포를 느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명을 처음 사용하시는 여러분들께 45도 각도의 조명을 배치하고 위에서 아래로 우리를 조사하는 것이 더욱더 자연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조명을 몇 등을 구매하고 어떤 각도로 조명을 배치를 해야 하며 그 배치된 조명의 높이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누가 봐도 스탠다드한 그리고 평균 이상의 영상미를 여러분들은 얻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나는 다른 사람과 조금은 다른 색다른 더욱더 멋진 빛을 또는 내 콘텐츠를 연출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 답은 간단합니다. 조명을 더 더 많이 구매하면 되는 거예요. 우선 조명이 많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더욱더 풍부하고 밝은 빛으로 노이즈 없는 깨끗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더욱더 입체적인 영상미를 연출할 수 있는 겁니다. 어때요? 뭔가 달라 보이죠? 지금 제 얼굴에 V라인이 생기고 제 어깨에 빛의 라인이 생긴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간단합니다. 백 조명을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백 조명까지 사용한다면 여러분들의 콘텐츠는 2D 이미지지만 배경과 내가 분리가 돼서 더욱 입체적이고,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얼굴에 V라인이 생기기 때문에 더 가늘고 예쁘게 보이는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백 조명이 없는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백 조명을 추가한 이미지예요. 누가 봐도 백 조명인 추가된 이미지가 훨씬 더 입체적이고 아름답다고 느낄 겁니다. 그리고 색온도율 조절에 정면에는 5600K 백색, 백라이트는 3200K 더욱 따뜻한 색으로 지금 영상처럼 굉장히 부드럽고 포근하고 따뜻한 콘텐츠를 연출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오늘 레드미라쥬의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비기너 분들을 위한 올바른 유튜브 조명 활용법 리뷰는 여기까지며, 본 영상이 유튜브 조명을 고민하시는 모든 분들께 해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번 유튜브 조명 활용법 리뷰를 예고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본 콘텐츠는 시리즈예요. 유튜브 조명 활용법이 단 1편으로 끝나지 않겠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저보다 조명을 더욱더 잘 활용하기를, 그리고 더 멋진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희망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조명을 백 조명까지 사용해서 훨씬 더 아름답고 그리고 입체적인 영상을 여러분들은 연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만족이 안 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이제 조명을 배경과 함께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영상보다 훨씬 더 입체적인 2D 화면이지만 3D 같은 더 멋진 콘텐츠를 여러분들은 연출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방법은 다음번 유튜브 조명 리뷰에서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